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코스트코 온라인몰에서 매주 확인해봐야 하는 10가지 아이템 이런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코스트코 온라인몰, 이제는 코스트코와 매장뿐만이 아니고 온라인몰에 확장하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매주 체크해야 되는 기본 사항 같은 걸 알아볼 텐데, 우선 코스트코 온라인몰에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이 카테고리 전체 보기라는 그 전체 코스트코 제품을 볼 수 있는 카테고리가 있고, 그 옆에 스페셜 할인과 Hot Buy가 있어요. 이 두 가지 매주 한 번씩은 보시면 좋다는 거죠. 본인에게 맞는 아이템이 있을 수도 있다니까요. 이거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고, 또 이제 그곳에 쿠폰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쿠폰이 붙어 있는 제품인가 확인을 하기 위해서 단어를 10가지 어떤 아이템을 입력해 볼 것인가, 이거에 대한 오늘 이야기고요. 우선 코스트코 온라인몰의 장점은 매장에 갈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은근히 또 가는데 귀찮고 주차하기도 힘들고 카트 끌고 와가지고 다시 또 주차장으로 와야 되고, 또 어떤 데는 주차장이 건물 바깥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횡단보도도 건너가고 신호등 건너가고 막 이런 불편함도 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없다. 그리고 매장에 없는 제품도 온라인에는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장점이 되겠고, 단점은 멤버십 카드가 꼭 있어야지 온라인도 구매가 가능한 것이 단점이 되겠고, 매장에 있는 그 신선 즉석 조리 제품이나 또 많은 식품 등이 또 그것뿐만이 아니고 많은 매장에 있는 제품이 없습니다. 그런 것은 아직 좀 단점으로 지적됩니다. 이 단점이 보완되고 만약에 코스트코에서 뭐 이마트와 같은 쓱배송이나 트레이더스와 같은 그런 배송이 지원이 되면은 코스트코가 엄청난 파장을 아마 일으킬 것 같은데 그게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류 자체가 쉽지 않은 거기 때문에요. 또 하나의 단점은 가격이 최저가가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쿠폰을 보신 다음에 가격을 나중에 네이버 지식쇼핑 등을 비교해서 그것은 본인이 알아서 다 비교해서 구매해야 될 부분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코스트코 온라인몰에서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바로 이제 Executive 멤버십 2% 리워드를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이제 앞으로 현대카드, 코스트코 카드가 연결이 되면 최고 3%까지 리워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5%까지 리워드를 받을 수 있다. 아직 공식 확인된 것은 아니지만 뭐 Executive 멤버십하고 현대카드 리워드가 따로 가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뭐 따로 갑자기 중복이 안 된다, 이건 말이 안 될 것 같고요. 그래서 5% 리워드를 받는 경우에는 없죠. 그런 신용카드는 거의. 현대 뭐 그린카드에서 여행 부분의 카테고리 그런 거 빼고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최고 2%가 최고인데 코스트코를 잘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 정도까지 받을 수 있는 거의 최저가가 되니까 그것도 장점이 되겠고요. 그래서 그럼 어떤 제품을 한번 구매해 볼 수 있겠느냐. 그래서 뭐 직관적으로 그냥 창에다 바로 입력하는 방식으로 찾아보겠는데요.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쌀입니다. 쌀을 입력해 봤을 때 이런 각종 쌀들이 나오는데, 이제 두 포대씩 보통 배송 제품이라 그런지 하나씩 팔면은 여기 다 왜냐하면 배송비 포함이에요. 다 하나씩 판매하면 또 배송비가 더 빼기가 힘드니까 이런 식으로 다 두 포대 혹은 좀 가격이 약간 있게 해놨습니다.
가격을 보면 뭐 대부분 좋은 제품 같아요. 대부분 좋은 제품 같는데 이제 주목할 것은 여러 이렇게 스페셜 프라이스라고 Hot Buy나 스페셜 프라이스, 즉 쿠폰이 붙은 제품입니다. 이런 쿠폰 붙은 제품들을 잘 확인하시고 이제 한 주에 한 번씩 들어갔을 때 자기가 원하는 뭐 이천 쌀이나 뭐 이런 유기농 쌀이나 이런 것이 있으면 구매하는 게 좋다라는 것이고요. 개인적으로는 쌀 중에는 이 쌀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골드 퀸이라는 품종인데 쌀 품종이 특이하게 뭐 나름 개성이 있긴 한 것 같습니다만 좀 독특하죠. 두 번째는 듀라셀입니다. 코스트코의 듀라셀은 압도적으로 좀 건전지 그 핵심 세일즈 중에 하나일 품목으로 생각이 돼요. 그 정도로 가격이 저렴한데 여기서 또 2, 3천 원 쿠폰이 붙을 때가 있습니다. 12,990원짜리가 9,990원으로 내려갈 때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뭐 가격 경쟁력에서는 완전히 좋기 때문에 살 수 있겠다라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아동 의류입니다. 근데 이런 아동 의류 브랜드는 왜냐하면은 카테고리에서 한번 볼게요. 보듯이 뭐 푸마나 디키즈나 이런 것들이 할인 금액 7,000원 붙었다는 거 원래 매장에서도 뭐 2만 원대였다는 건데, 그래서 이제 미국에 거대 벤더들이 많아요. 그래서 각종 브랜드와 제휴된 거대 벤더들이 미국에 많은데 그런 거대 벤더들이 굉장히 저렴하게 코스트코에 납품하기 때문에 또 가능한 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 정품이라는 거예요. 코스트코에 판매하는 그런 브랜드 제품 정품이 아니면은 그 벤더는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제 크리넥스인데 휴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휴지 보면은 이제 이번 주는 키친타올인데 크리넥스 그 휴지는 또 부피가 크고 무거워가지고 코스트코 갈 때마다 카트에다 휴지 하나 집어넣으면 또 굉장히 공간이 크죠. 가격이 싸면 감당이 되겠지만 이렇게 쿠폰이 더 붙었을 때는 집에서 편하게 받아볼 수 있다는 그런 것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요즘에 이제 많이 캡슐 커피를 많이 드시는데 네스프레소를 호환 캡슐이 많이 코스트코에서 판매합니다. 그래서 100개에 36,990원이면 한 개당 360, 뭐 370원 이 정도 가기 때문에 부담이 없다는, 여기 나오는 지금 것은 다 그 호환 캡슐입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것이 이제 호불호가 좀 갈릴 수가 있습니다. 커피 맛에 원래 그 네스프레소 원래 오리지널 캡슐 있잖아요. 그것이 가장 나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또 아니다, 이 정도도 충분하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 아니면은 그냥 뭐 나중에 걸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아동 장난감인데요. 또 이제 아동 장난감을 보시고 계신 분 중에 이 키드크래프트, 특히 어린 자녀분 중에 딸이 있다면 이런 인형의 집이나 이런 것도 많이 보고요. 그리고 이번 주는 키드크래프트 마이 시티 테이블이라 그래서 할인 금액이 55,000원이 들어갑니다. 원래 174,900원짜리인데 지금 12만 원이에요. 이런 거는 이렇게 기차가 지나가는 아이들이 이제 기차를 가지고 놀고 있는데 이런 거는 이 가격이 나오기가 힘듭니다. 이 키드크래프트가 관련해서는 다시 이제 resell하는 업자분들도 있습니다. 코스트코 제품을 다시 자기 창고에 넣어서 다시 판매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분들도 달라붙어서 구매할 정도로, 지금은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예전에는 그런 게 존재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게 재고가 항상 매장 가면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동 장난감 부분은 한번 보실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 아이템으로는 백팩입니다. 코스트코에서 또 백팩 은근히 많은데 매장 가면 백팩이 또 그렇게까지는 없어요. 하지만 코스트코 온라인에서는 볼 수 있고, 이것도 역시 가격 비교를 온라인과 한번 하셔야겠지만 코스트코에서 제휴된 특별한 가격이 나올 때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런 백팩들 한번 뭐 투미 같은 것도 있고 타거스 노트북 백팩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코스트코에만 들어오는 제품이 있고 여기서 가장 싼 제품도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되겠다. 그 관련해 가지고는 여행 캐리어 제품도 마찬가지네요. 예를 들어서 뭐 코스트코에서 가장 비싼 그 리모와도 코스트코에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리모와도 많이 면세나 기타 여행 가셔서 독일이나 이런 데서 많이 구매하시는데 이곳에 좋은 딜이 뜰 수도 있지만 뭐 이런 식으로 여행 캐리어, 특히 캐리어는 또 세트로 많이 판매를 합니다. 를 해서 이것도 역시 쿠폰이 붙었을 땐 저렴하게 스페셜 프라이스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기 때문에 뭐 캐리어 이런 것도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스팸 같은 경우에는 이제 CJ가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최저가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벤더와 맺은 계약이 가장 저렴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데 쿠폰이 붙어 있다, 직관적으로 온라인에 들어가서 네이버 지쇼핑 같은 데 검색해 봤을 때 스팸이 최저가로 떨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팸 같은 거는 뭐 10개, 20캔 뭐 이렇게 쟁여놓고 먹기 때문에 가장 쌀 때 들어가서 한번 사서 보관하셨다 오랫동안 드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샴푸인데, 이제 코스트코의 샴푸의 특징 같은 경우에 이런 팬틴 같은 이런 제품도 있지만 이제 프리미엄 성분의 푼달 이런 제품인데, 이런 거는 좀 더 제품 자체가 자연 성분에 가까운 걸 많이 넣었다. 그래서 가격도 좀 더 비싸죠, 일반 샴푸보다는. 여러 가지 오일을 섞은 그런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아르간 오일이라든지 코코넛 오일이라든지 그런 제품들이 세일률이 좀 커요. 그래서 20% 이상, 지금 여기 보시면 아르간 오일이 들어간 이 샴푸 세트 같은 경우에도 몇 주 전에는 5,000원짜리 쿠폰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19,900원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런 제품 프리미엄 제품인데 어디서 구할 수도 없지만 여기 코스트코에서는 최저가로 들어간다. 이렇게 돼서 이런 뭐 샴푸나 body care 제품 이런 것도 한 번씩 확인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건 한번 사두면 뭐 몇 달, 뭐 심지어 뭐 6개월 이상 쓰기도 하니까요. 몇 개 사놓으면요. 사놨을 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제품이 되겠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생활가전 가구 제품인데, 역시 이번 주도 이제 LG 휘센 듀얼 디럭스 2in1 제품이 이렇게 20만 원 이렇게 할인이 들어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구 제품 또 마찬가지고요. 종종 뭐 침대 매트리스나 라텍스 같은 거, 그리고 또 다시 가전으로 돌아가면 김치냉장고나 이런 것들이 계속 끊임없이 쿠폰이 붙는데, 물론 여러 가지 뭐 백화점이라든지 유통 채널이나 뭐 하이마트나 온라인 다 비교를 해서 적절하게 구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만, 뭐 코스트코에서도 그런 것들을 본인이 원하실 때 반드시 한번 키워드를 넣어서 확인하시는 그런 것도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이제 10가지의 경우를 다 알아봤는데요. 그래서 코스트코 온라인이 항상 최저가는 아니지만 그 멤버십 리워드 아까 말씀드린 2% executive, 물론 executive는 멤버십 fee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상수해야 되긴 하지만요. 그렇다고 코스트코 현대카드 그런 리워드를 잘 확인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효과적인 구매로 가실 수 있다는 거고, 최종적으로는 반드시 네이버 쇼핑 등에서 비슷한 제품이 있나 확인을 하셔서 최저가인지도 그 배송료까지 다 해서 확인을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중요한 것은 같은 휴지더라도 스펙이 코스트코가 최강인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휴지도 25m 감긴 게 있고 30m 감긴 게 40m 감긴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정확하게 스펙 가지고 해서 뭐 온라인 봤는데 얘는 코스트코보다 네이버 쪽에 더 싸네 했는데 나중에 스펙을 뜯어봤더니 코스트코가 더 많이 감겨 있는 경우가 있어요. 뭐 그런 것까지 좀 디테일하게 보시는 분들은 그런 것까지 참고하시면 좋겠고, 그런 매주 한 번씩만 들어가서 확인하시면은 충분히 경쟁력 있는 제품을 건질 수 있겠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코스트코가 온라인 사업도 하고 있는데 이와 같이 분명한 것은 코스트코가 다소 느리기는 하지만 계속해서 서비스를 확대해 나가면서 고객의 필요를 반영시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머지않은 미래에 아마도 이마트, 롯데마트 같은 매장 직배송 서비스가 생길 수도 있고, 만약 그렇게 된다면 그것은 마트 시장에 큰 변화를 일으킬 그런 일이 될 것 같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매장에 가는 걸 좀 이렇게 너무 사람이 많으니까 부담스러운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온라인에서 체크할 10가지 키워드를 알아봤습니다. 쇼핑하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